이 문장 얼른 해석이 되시나요? 그 사람을 이런 상태로 유지해라. Out of trouble, in trouble의 반대말이죠. 문제 안에 있는 거, 곤란한 상황인 거, 그렇지 않은 거. 즉, 이 사람이 말썽 부리지 않게 해라, 문제 일으키지 않게 해라, 이 정도 느낌이 되겠습니다. 여기서 목적어를 빼게 되면 주어가 이 상태를 유지한단 말로 관계가 살짝 바뀌죠. 너가 이런 상태 유지해라. 너 말썽 부리지 말아라. 어제 수업에서 학생분이 이 문장을 보면서 저는 무엇을 어떻게 이 패턴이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더라고요. 근데 사실 가장 어려워하시는 패턴인 것 같아요. 음, 요거 사실 to부정사 할 때 많이 보시거든요. I want you to go out. 그때는 보통 포커스가 to부정사에 있죠. 너가 뭐뭐 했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 이 자리에 동사 앞에 to를 붙여주세요. 근데 사실 to부정사가 꼭 아니더라도 이런 식으로 전치사구라든지 뭐 형용사라든지 많은 것들이 상태를 나타내는 말들이 올 수가 있고 같이 쓰이는 동사들도 굉장히 다양합니다. 이 문장 같은 경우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상태를 나타내는 말. 엔진을 작동하는 상태로 두었다라는 건 시동을 끄지 않고 그냥 켜뒀다는 얘기가 되겠죠. Busy는 형용사죠. 일이 나를 이렇게 유지한다는 얘기는 일 때문에 내가 바빠요. Work keeps me traveling. Travel이라는 동사에 ing를 붙여서 일이 나로 하여금 계속 여행하게 만든다라는 얘기는 일 때문에 출장이 잦습니다. 이 정도 느낌이 되겠죠. 보통 잠 깨려고 커피를 많이 드시죠. 커피가 keeps me awake. 나를 깨어있게 만든다. 커피 마시면 잠이 안 와요. 반대로 책을 읽으면 좀 졸린 것 같죠. 책이 나를 이 잠의 상태로 둔다. 저는 이 두 개를 큰 틀에선 같은 패턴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 있고 그거에 대한 부연 설명인 거죠. 다만 얘를 이런 상태로 유지한다. 얘는 그렇게 만든다, 둔다. 약간 변화의 느낌이 좀 더 있죠. 여기에 제가 아까 썼던 I want 그 문장을 다시 써보면 이런 식으로 형용사, to부정사가 올 수도 있고 부사구가 올 수도 있고 다양하죠. 그래서 동사 공부하실 때 어, 네 자리 이런 배열을 하는 동사들이 있다. 생각보다 그 범위가 굉장히 넓다. 특히 네 번째 칸에 다양한 성격의 단어 혹은 단어의 묶음들이 온다. 이걸 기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